민증 보여주세요.
아, 정말요? 저 해주세요. 저 스무 살인데 민증검사 안 하더라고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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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스크 이렇게 벗고.
아, 근데 제가 머리를 잘라서 다른 거거든요. 아, 뒷번호요? 어, 사.
아, 저요? 아, 여기요.
아, 네. 여기요.
<laughs> 빨리 보여드려야지.
진짜요? <laughs> 민증 말고 여권도 보여드려도 되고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술 많이 먹고 갈게요.
다들 나 덕분에 민증 검사하는 줄 알아 이러고 화장님 감사해요 이러고 주는 타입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아직 안 깠구나.
저요?
왜요? 정장 입고 있는데 보여달라 그러더라고. 나이가 서른인데 왜 지금. 그래서 거기에 치킨만 먹고 나왔어. 맥주를 못 시켰어.
네? 무슨 소리시죠? 아, 이거 고등학교 때라서 그래요? 저예요. <laughs>